제가 여태까지 기출문제 풀이는 어떻게 했었죠? 그 해의 모든 출제 문제를 제가 문법, 문학, 비문학의 세 가지 이제 이렇게 파트로 나눠가지고 그거를 일일이 정리를 싹 다 했습니다. 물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또 처음 오시는 분들께서 한 시험지를 한 두 개 정도는 원래 있던 시험지 있죠. 그냥 그대로 해가지고 한번 풀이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빠르면 다음 주쯤에서 제가 정리했던 그 문제를 분야별로 다 가져오겠습니다. 그거 일일이 하는데 욕봤어, 사실은. 그 워드 다 일일이 불러내가지고 편집해서 워드로 다 쳐야 되니까. 예, 그거를 준비하는데 오늘까지, 그 다음에 엄청 길면 다음 시간까지 일단은 기존에 있는 그냥 그 기출문제 있죠. 그걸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10분 정도만 시험을 치십시다. 고맙습니다. 뭐 산노? 자, 이제 시험지 거의 다 받으셨죠? 네, 여기 지금 또 방송이니까 간단하게 한 번만 안내 말씀드리고, 빠르면 오늘까지, 늦어도 다음 시간까지 요거 이제 그 제일 우리가 그래도 지방직 9급, 그 다음에 공무원 9급, 그거 두 개 일단 다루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시간부터는 원래 제가 했던 대로 올해 쳤던 모든 시험지를 문법, 문학, 비문학으로 나누어서 예, 워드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걸 가지고 수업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오늘은 처음이니까 요런 시험이 있습니다라는 그런 맛으로 보는 거예요. 자, 근데 이걸 갖다가 이렇게 굳이 안 하는 이유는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이걸 보고 그냥 답을 외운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라도 그런 분들을 위해서라도 극약 처방을 해야 됩니다. 자, 갑시다. 1번 바로바로 갑니다. 다음에 해당하는 사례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같이 갈게요. 역전 앞이다 하는 순간 뭐가 뭐 떠오릅니까? 무슨 표현이고 이걸 통해? 자, 이거 이제 우리가 잉여적 표현이죠. 왜냐하면 역전할 때 전이 무슨 전자예요? 앞전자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해변가라고 하면 돼요, 안 돼요? 해변가 안 되죠? 뭐라 해야 됩니까? 해변 또는 바닷가라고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때 변자가 가변자니까. 그래서 해변가를 우리말로 하면 바닷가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역전 앞과 마찬가지로 피해를 당하다 해도 의미의 중복이 나타난다. 피해의 피해, 이미 당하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죠. 의미의 중복이네. 1번에 형부터 먼저 해라. 채훈이는 오로지 빵만 좋아한다. 발언자마다 각각 다른 주장을 편다. 그는 예의가 바를 뿐더러 무척 부지런하다 했습니다. 자, 가봅시다. 몇 번 갔습니까?
느낌이 오나요? 자, 1번 형부터, 여기서 부터는 보조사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부터니까 보조사이면서 시작을 의미하죠. 그 다음에 먼저 해라. 자, 먼저의 빨간색 표시해서 이거는 부사입니다. 간혹 우리가 이제 품사도 쉬운 것 같은데 막상 시험에 나오면 헷갈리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먼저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뜻은 앞서서라는 뜻이니까 먼저, 그 다음에 시작, 앞서서 비슷하죠. 그 다음에 채원이는 오로지 빵만 좋아한다. 여기서 오로지도 부사죠. 오로지 부사. 자, 그러면 오로지니까 영어로 하면 뭐고? 오, 많이 하네요. 고맙습니다. <laughs> 대단해요.